안녕하세요. 멍하게 듣기 좋은 영상 지민카세입니다. 얼마 전 뉴욕에서의 촬영 현장이 공개되며 새로운 아우라 파밍 밈이 되어버린 스파이더맨, 그리고 시카고의 유명 조각상 클라우드 게이트에 남자가 살고 있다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 밈으로 실제로 시작되어버린 어이없는 시위까지 온 오프라인 밈들이 한데 뒤섞이며 어질어질한 지금 한때 뜨거웠던 트랄랄레로 그거 마냥 에스엔에스를 뒤덮고 있는 밈이 있습니다. 바로 리자드 밈입니다.
Liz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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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zard.
일단 이 멍청하게 생긴 캐릭터에 대해 소개를 하자면 폼이라는 이름의 픽사산 도마뱀 캐릭터로 얼마 전 개봉한 픽사 영화 엘리오의 마지막 장면에서 도마뱀 이모지를 연달아 누르는 임팩트 있는 씬을 남기며 사실 특별한 이유 없이 난데없이 바이럴되고 있습니다.
Liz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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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zard.
참고로 영화 엘리오는 개봉 전부터 주인공 엘리오의 성 정체성 논란으로 인해 또 피씨냐며 에스엔에스에 따가운 시선을 받았고, 이를 의식한 픽사가 그런 부분들을 긁어내고 개봉했음에도 총 제작비 이천억 원, 한 달 매출 삼백억 원이라는 역대급으로 개같이 망해버린 작품으로 남으며 픽사 영화의 큰 오점이 되어버렸죠.
One word. In case you missed it last week, The Hollywood Reporter put out this bombshell expose on Pixar's latest flop, Elio, saying, quote, inside Elio's catastrophic path, America Ferrera's exit, director change, and erasure of queer themes.
부모를 모두 잃고 외로워하는 소년 엘리오가 우연히 외계인에게 납치를 당하고 그들과 친구가 되고 이런저런 문제를 겪은 뒤 뭐 어찌저찌 잘 해결되는 뭐 뻔하게 감동적인 픽사 영화로 영화 자체는 스토리니 연출이니 평이 좋습니다. 무튼 이번 픽사 영화의 마지막에 잠깐 등장한 도마뱀이 각종 brainrot 컨텐츠들 마냥 뇌절에 뇌절을 거듭하며
Tralalero tralala. It's, it's a tralalero tralala.
Tralalero tralala. Uh, shoe shark boy.
사실상 이번 영화보다 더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 도마뱀의 어딘지 모를 댕청미와 중독적인 lizard 오디오가 맞물려 미친 공장장이급 컨텐츠 재생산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Like a lizard.
Said that I'ma ride for my motherfucker.
Lizard.
Most likely I'ma die with my
개봉한 지 몇 주 되지 않은 영화다 보니 아직 정식 블루레이 영상이 풀리지 않아 저화질의 반복적인 도마뱀 짤만 돌아다니고 있으나 이걸로 벌써부터 큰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리자드 밈이 뭐 특별한 맥락에서 사용되는 것은 아니고 보통 lizard와 라임이 맞는 단어에 들어가거나
You're a Harry.
Lizard.
I'm a what?
Oh, and a thumping good one, I'd wager, once you trade up a little.
Lizard.
No, you've made a mistake. I mean, I can't be a, a, a I mean, I'm
Lizard.
릴스를 미친듯이 보내거나 릴스를 미친듯이 내릴 때의 모습이라느니,
Liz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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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zard.
그리고 정말 무지성으로 도마뱀을 꾸겨 넣은 컨텐츠까지.
Lizard.
Headshot.
Lizard.
Sit down.
Lizard.
Stand up.
Lizard.
Pass out.
Lizard.
Wake up.
Lizard.
일단 댓글은 도마뱀 이모지로 도배가 되고 있는데 이런 국가 권력급 밈이라 하면 단연 빠질 수 없는 밈코인 세력까지 lizard coin을 쏘아대면서 바이럴된 지 단 이십사 시간 만에 lizard coin은 무려 삼십 배 떡상을 기록하게 됩니다.
Lizard.
뭐 이젠 이런 일이 놀랍지도 않죠. 그 Italian Brainrot처럼 정말 이유 없이 trending되고 있는 이번 리자드 밈에 대해 일부는 도마뱀 인간이라 불리는 reptilian 세력이 자금 조달을 위해 의도적으로 바이럴 낸 것이라 하고, 또 일부는 내년 삼월 개봉하는 픽사의 신작 하퍼의 마케팅을 위해 등장 예정인 도마뱀 캐릭터를 에스엔에스에서 띄운 것이라고 주장하는데,
Is brain rot. This meme originates from an upcoming movie called Hoppers. And essentially what's been done here is that they put a trailer of a random lizard at the end of the Elio movie. And now it's doing the rounds online as a massive meme, overlaying it on all sorts of videos. I mean, it's being claimed that people are just gonna spam this lizard meme everywhere. And it's doing the rounds on all platforms. Why is this on TikTok and YouTube? I mean,
뭐 일단 어찌됐든 바이럴을 제대로 타긴 했습니다. 인스타 릴스에 이것만 주구장창 올라오는 거 보면요.
Liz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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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zard,
밈 사망 선고 받기 전까지 몇 달은 많이 보일 듯 합니다. 누구 괴롭힐 때 보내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Liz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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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zard.
현재는 뭐 도마뱀 밈이 지겨운 유저들을 위해 밈이 리믹스되어 돌아다니기까지 하며 이미 도마뱀만으로 어지러운 상황에 펭귄까지 난입하며 더욱 어지러워지고 있습니다.
Pengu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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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guin.
뇌가 썩어버리는 것 같다고 하여 붙여진 brainrot이라는 이름의 컨텐츠가 수십 년 동안 뇌에 누적되게 되면 실제로 뇌가 썩어버려 병원에 입원하는 사례도 발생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 숏폼 컨텐츠의 일 세대라 할 수 있는 바인앱의 과거 사진과 영상들이 최근 모두 복구가 되며 그때 당시의 컨텐츠들을 다시 볼 수 있게 된다는데, 먼 훗날 사람들이 과거 앱들을 까서 이런 도마뱀 밈을 복원하게 된다면 도대체 무슨 생각일지 궁금합니다.
Do you have any last words?
Liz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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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zard.
영상이 너무 길어졌는데 한 줄로 요약하자면 톰이라는 이름의 도마뱀이 미친듯이 바이럴되고 있고 머릿속에서 lizard 소리가 떠나질 않고 있다
Liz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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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zard.
정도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누르고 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더 재밌는 얘기로 뵙겠습니다. 지민카세였습니다.